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복된 하루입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이 시편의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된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외하는 복된 하루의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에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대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사사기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악을 행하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신들을 숭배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때마다 주변 이방 나라의 압제 속에서 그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백성들이 힘든 시간들을 보낼 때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하나님은 기도의 소리를 들으셔서 사사를 보내주시고 이스라엘에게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사가 죽고 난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을 숭배하며 또다시 악을 행하게 됩니다. 이것이 사사기의 말씀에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도 동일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주님께서 보시는 앞에서 악을 저질렀다. 그들은 바알 신들과 아스타롯과 시리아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사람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의 신들을 섬기고 주님을 저버려 더 이상 주님을 섬기지 않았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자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들을 블레셋과 암몬 사람들에게 넘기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십팔 년간 억압을 당하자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본문 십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야 비로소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부르짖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저버리고 바알을 섬기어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회개를 진정성 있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백성들의 회개를 진정성이 없다라고 생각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은 계속해서 동일한 죄를 반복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단을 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기들 가운데 있는 이방 신들을 제거하고 주님을 섬기니 주님께서 이스라엘이 겪는 고통을 보고만 계실 수 없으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행동으로 옮기며 이방 신들을 제거하였습니다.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이 행하고 있는 모든 죄를 제거해야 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삶의 모든 것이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방 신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겪는 고통을 보고만 계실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이 개역개정의 성경 말씀에는 마음에 근심하셨다라고 설명합니다. 근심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짧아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과 곤고를 더 이상 보실 수 없던 그 하나님께서 그 진정한 회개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진정한 회개를 하기 위해서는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하고 그 가운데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과 사사기의 전체적인 내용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짓는 패턴이 마치 우리가 죄를 짓고 있는 그 모습과 비슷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되어 죄를 저지르는 모습이 내 생각대로 내 소견대로 행하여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고 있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사사기에서 등장하고 있는 그 패턴이 우리 생활의 모습, 나의 신앙생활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죄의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방심하면 악을 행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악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하고 하나님 안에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통해 죄를 끊어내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이 복된 믿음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묵상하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사사기 안에 있는 그 내용의 모습처럼 모든 죄악에 반복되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하고 있는 죄가 있다라면 다시 한번 결단하게 하시고 그 모든 죄를 제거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고 주님의 기쁨 되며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귀한 일들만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